자, 여기 여러분들 H입니다. 요번에 할 거는 뭐냐 하면은 바로 우리 상점에서 팔고 있는 100로벅짜리 캐릭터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레벨 110레벨을 주고 데미지가 9.4M입니다. 일단 구매 눌러주면서 오케이, 구매해주고, 자, 일단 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보면은 일단은 장착해주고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름이 우리 댓글에 또 친구가 남겨줘갖고 알았는데 무직 선생 그 만화에 나오는 길레느, 찾아보니까 맞는 이 캐릭터가 맞습니다. 길레느 입니다. 무직 선생의 길레느. 자, 그렇고 일단 9.4M 나오네요. 바로 시작하자마자 레벨 110짜리 줘가지고 여기서 뽑는 것들이 보통 이제 레벨이 10맵 기준으로 레벨이 대충 110, 여기 맵 딱 기준 정도 되겠네요. 일단은 한 110 초반이니까는 여기 맵 애들 정도 113도 나오네요. 되는 것 같습니다. 9.4M이기 때문에 일단 능력을 보게 되면은 110 쳐볼게요. 26M? 9.4M? 110 맞아? 17M? 쉣! 얘보다 안 좋은데? 일단 99.7M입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저기 보도록 하죠. 저기로 쪽으로 가갖고, 요번에 우리 귀칼 맵에서 제일 안 좋았던 걔 11M입니다. 물론 200로벅을 써야지 한 마리가 뽑을 수 있는데 이거는 그래도 11M인데 <laughs> 잠깐만, 이거 굳이 100로벅 주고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얘는 일단은 구매하기에는 너무 딜이 딸리기 때문에 9.4M이면 일단은 뭐라 그래야 돼, 전설 이하거든요. 지금 전설 이하 등급, 에픽 등급보다 높고, 물론 전설이랑 비슷비슷해요. 비슷비슷한데 그래도 전설보다 낮은 건 낮은 거죠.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펙트 좀 보도록 할게요. 한 방, 두 방. 스킬 쿨 타임이 굉장히 빠르네요. 장점이 있네요. 스킬 쿨 타임이 엄청 빠르다는. 두 방, 세 방. 방 찍었나 못 찍었나. 자, 어쨌든 이제 그렇고 일단은 얘 같은 경우 딱 사이즈가 110인데 버추얼이네요. 버추얼. <laughs> 버추얼일 것 같은데. 때려주고 때려주고. 버추얼 정도에 딱 괜찮은데, 오, 스킬이 쿨 타임이 빨라서 괜찮은 것 같은데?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? 데미지가 나쁠 뿐이지 스킬까지 합치면은 얘보다 나으려는데 얘 스킬이 뭐 기억이 안 나가지고 몇 방인지도 기억 안 나고 해갖고 일단 스킬이 세 방마다 스킬을 한 방 쏩니다. 굉장히 쿨 타임 빠르게 작동을 합니다. 야, 일단은 길레느. 야, 그래도 너무 기본 데미지가 너무 딸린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. 일단 레벨을 뭐 만레벨 찍는다 해도 어디 갔어? 만레벨 얘 아니지? 어디 갔어? 여기 있네요. 만렙 150레벨 찍으면은 760M. 760M이면은 790M. 좀 쓰기 그렇죠. 자, 일단은 어쨌든지 우리 길레느는 이 정도고 다음번에 그래도 기대할 게 있습니다. 우리 이 롱맨, 그 다음에 에반게리온 마지막 캐릭터는 유튜버 누군지 알려주실 분 있으면 제가 지금 쳐볼까요? 로블록스로 영어로 치면은 나올 것 같은데, 본 것 같은데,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라고 그러는데, 보긴 봤는데 <laughs> 또 외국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또 유명한 분들도 굉장히 많죠. 그러다 보니까 뭐 기억을 잘 못하는데 어쨌든지 외국의 유튜버분 이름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, 자 일단은 뭐야 더 멀찬 커런트 크리스마 이렇게 나오네요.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길레느 마무리하도록 합시다. 다음번 거를 기대하기 바라면서 일단은 귀칼 것보다는 안 좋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뿅.